안녕하세요. 화학세상의 화학세일즈맨 김근아입니다. 생소한 이름인 크로뮴, 크롬으로 불리우기도 하는 크로뮴은 우리 생활에 긴요하게 쓰이고 있는 금속 중의 하나이며 산화 상태에 따라 독성 물질이기도 하고 인체의 필수 영양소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우리 생활에 크로뮴이 어떻게 이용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크로뮴은 단단한 은백색의 금속입니다. 수은, 납 등과 함께 유해 중금속으로 알려지기도 하였지만 금속공업에서는 스테인레스강을 제조하는 등 긴요하게 사용되고 있는 금속입니다. 크로뮴 화합물 중 삼가 크로뮴은 사람에게 미량이지만 당과 지방 대사에 필요로 하는 필수 영양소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크롬산염과 중크롬산염의 6가 크로뮴은 강력한 산화제이며 우리 인체에서 강한 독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크로뮴이 어디에 쓰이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크로뮴 화합물은 예전부터 많은 안료와 페인트 원료로 쓰였으며 크로뮴은 화학적으로 안정성이 크고 열에 강하고 부식이 잘 되지 않으며 전기 저항성 등이 강하기 때문에 각종 금속 도금이나 합금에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스텐 또는 스댕이라고 부르는 스테인레스 강은 우리 생활에서 널리 애용하는 금속이라는 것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스테인레스 강은 철에 크로뮴을 10% 이상 합금한 것으로 녹이 슬지 않는 금속으로 잘 알려져 있죠. 오늘날 생산되는 크로뮴의 80% 이상이 바로 이런 합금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크로뮴이 도금이나 스테인레스에 사용되는 이유는 크로뮴이 산화되면서 금속 표면에 치밀하고 엷은 산화 피막이 형성되어 더 이상 산화가 진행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를 부동태가 되었다고 표현하기도 하지요. 특히 크로뮴의 부동태막은 투명할 정도로 얇아서 내부 금속의 광택이 그대로 보이기 때문에 스테인레스 특유의 예리한 광택이 유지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스테인레스강은 영문이 뜻하는 바와 같이 전혀 녹슬지 않는다기보다는 보통 철강에 비해 그다지 녹슬지 않는다고 보는 것이 정확한 의미일 것입니다. 우리 생활에 또 많이 이용되고 있는 니크롬선입니다. 니크롬선은 니켈과 크로뮴의 합금으로 전기 저항이 크고 녹는점이 높아 헤어 드라이기, 전기 오븐, 토스터 등 전열용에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크로뮴의 유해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크로뮴 화합물 중 일반적으로 6가 크롬이 3가 크로뮴보다 독성이 강합니다. 6가 크로뮴은 독성이 매우 강하고 발암성이 있으며 인체의 특징적인 증상으로 비중격 천공이 있습니다. 비중격 천공이란 코의 통로 두 개로 분리하는 그 연결이 뚫리는 것을 말합니다. 매우 특이한 증상으로 1980년대 우리나라 도금 공장에서 크로뮴 증기를 오랜 기간 흡입해서 발병했던 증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4가 크로뮴은 발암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끝으로 유해 중금속인 크로뮴에 의한 인체 피해는 일반 가정에서보다는 크로뮴을 취급하는 산업 현장에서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할 것입니다. 크로뮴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